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십삼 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신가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깨닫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외울 말씀을 챈트로 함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룻기 사십일 장 오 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룻기 사십일 장 오 절.
말씀 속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고난을 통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하셨어요. 욥의 기도 노트를 보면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욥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사탄의 시험으로 욥이 고난을 받게 되었어요. 욥의 기도 노트는 욥이 고난을 받을 때 썼던 겁니다. 함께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나의 소유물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욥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 낙타가 삼천 마리, 소가 천 마리, 암낙이 오백 마리, 그리고 수많은 종들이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렸습니다. 이 번, 자녀들도 모두 잃었습니다. 욥에게는 아들이 일곱 명이 있었고요. 딸이 세 명 있었어요. 삼 번, 온몸에 종기가 나서 너무 괴롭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온몸에 종기가 나서 너무나 괴롭습니다.
사 번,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합니다. 오 번, 태어나지 않아서 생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욥이 몸이 너무 괴로워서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말을 하면서 생일을 저주한 적이 있었어요. 또한 욥에게 친구들이 위로한다고 찾아왔는데 욥의 친구들은 욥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욥이 이렇게 기도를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자, 욥기 사십이 장 일 절 육 절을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하고 아는 채 했습니다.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합니다. 고난을 통해 그동안 귀로만 듣기만 했던 주님을 이제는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고난을 주시더라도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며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내 삶에 대해 묻고 나의 잘못된 태도와 관점을 돌이키겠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 기도 제목과 기도 응답을 한번 살펴볼까요? 욥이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진 않았어요. 그런데 욥의 그 기도 제목을 보면은, 그 기도 응답 받은 걸 보면은 욥이 하나님께 응답을 받은 것처럼 보여요? 안 받은 것처럼 보여요? 예, 하나님께 응답을 받은 거예요. 욥은 기도를 통해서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본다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경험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욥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렇다면 욥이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인생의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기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써보고 이렇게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인생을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고 계시는 주인이시다. 자, 다 쓰셨나요? 그럼 다 같이 한 번 더 큰 소리로 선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하나의 인생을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고 계시는 주인이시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이 문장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치면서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인생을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고 계시는 주인이시다. 아멘. 우리 방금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인생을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고 계시는 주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아멘.
우리 이제 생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욥처럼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질문해보고 관점을 바꾸며 회개하는 기도를 해요. 왜 내 기도는 응답해 주시지 않나요? 이 기도의 관점을 바꾸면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기다릴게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는데도 우리 집은 가난해요? 관점을 바꾸면서 기도해 볼게요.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더 큰 행복이에요. 왜 나는 운동을 못하나요? 이 기도 제목을 관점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운동 말고도 여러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여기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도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왜 나는 못생겼을까요? 이 기도의 관점을 바꾸면 하나님은 마음이 청결한 것을 원하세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왜 나는 인기가 없을까요? 이 기도를 관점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는 분은 누구시죠? 바로 예수님이에요. 나는 예수님에게 인기가 있어요. 선생님이 쓴 것을 똑같이 따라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한번 써보고 그 기도 제목을 관점을 바꿔서 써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관점을 바꾸는 기도 제목을 통해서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의 인생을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시는 주인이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시는 주인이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태도를 적어보고 같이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말씀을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선생님은 하나님을 그냥 신으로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선생님이 하나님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을 믿으면 부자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 또 망할 수도 있어요. 고난을 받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은 고난은 죄를 지면 찾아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죄를 짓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우리 인생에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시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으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가지 질문이 더 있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신다는 주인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오늘 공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알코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요. 미션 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미션 일을 통해서 우리가 이번 주에 배우게 될 하나님 말씀을 미리 한번 보면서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의 기도 제목을 적고 욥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과 미션 일, 이, 삼을 다 하시면 체크하기를 꼭 체크해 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